손절은 아까운 게 아니고 두려운 게 아니다. 그리고 하나 더 꿀팁을 말씀드리면 물려도 불기둥에 물려라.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원금 더블로 만들어 드리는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오늘은 좀 복귀를 빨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십오 분짜리 영상을 녹화했는데 이 음악 소리에 묻혀가지고 음악이 켜진 줄 모르고 그래서 다시 하고 있으니 빠르게 정확하게 복귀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장은 에프오엠씨 영향으로 이제 갭하락을 출발을 했는데 이 이백이십이 개가 상승하고 하락수가 훨씬 많았어요. 근데 이 많은 이 이백이십이 개의 대다수가 뭐였냐면 이번 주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이차 전지주, 그 다음에 로봇주, 이 두 개 섹터에서만 지금 놀고 있다. 나머지는 지금 어떻게 됐냐면 다 소외받고 있다. 다 대부분이 소외받고 있다. 그래서 먼저 오늘 저희가 장중에 공유했던 사진들을 한번 먼저 살펴보고 마지막에 제가 손절했던 종목 그리고 매매했던 내역까지 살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에코앤드림을 먼저, 어, 밴드 매매 하시고 에브리봇도 밴드 매매를 하셔라. 이전에 전일, 어, 밴드 하단에서 샀던 휴스틸 아침에 최고가에 육천오백 원에 파셔라 해서 한 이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두 번째 매매 이게 급등하고 에브리봇도 급등했다라는 거죠. 그러고 나서 불기둥을 보실 때 항상 거래대금이 터지는 쪽으로 먼저 오전장에 그 터지는 쪽, 여기 숫자가 큰 수치 먼저 달라붙으면 수익으로 단타라도 수익이 쉽게 날 수 있다. 그 설명을 드렸고, 오늘 퍼스텍 땡땡땡은 바로 퍼스텍이었다. 그 손절치고 이백만 원 손실 난 거 이제 다시 저는 이 번 매매로 가동해서 다시 새 출발을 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휴스틸 몰빵한 거 수익 내서 마이너스 백구십 얼마가 이제 한 백오십으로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좀 아쉬웠던 게 이제 그 이후에 그 에브리봇도 그렇고 뭐 이렇게 수익 낸 거고요. 오후장에 여전히 지수는 플러스로 갔는데도 이 하락수가 줄질 않았어요. 이게 아까 천이백 개랑 별로 차이가 없다. 여전히 이때까지도 로봇과 이차 전지 두 개의 섹터만 급등하고 있었다. 그러면 지금 이 제가 봤을 땐 두 개의 섹터는 굉장히 과열권에 지금 들어갔다. 과열권. 이걸 신규로 지금 들어가서 먹겠다는 생각은 마치 제가 주식 일 년차 때 그 브릿지증권 상한가 이십 방 갔을 때 여기 이십 방째 때 몰빵해가지고 하한가 하한가 수익 냈던, 아니 손실 났던 그 상황과 지금 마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지금 이 과열권에 들어가 있는 이 두 가지 섹터는 여기서 매수한 사람의 몫이다. 지금 더 올라가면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분할 매도해야 될 입장이지 신규 매수는 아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에브리봇을 이제 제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깔아놨는데 이게 안 잡히고 또 급등했어요. 오늘 오후장에. 자, 에이치피에스피 불기둥 오늘 아홉 개가 다 시세가 나왔는데 유일하게 지금 시세가 안 나왔다. 이거 이것도 깔아놨는데 안 잡히고 갔어요. 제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이따가. 어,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게 제 아이디, 그 삼백만 원짜리 아이디고요. 그래서 보시면 오늘 종목이 매매를 딱 휴스틸 한번, 퍼스텍 손절, 그죠? 다른 종목 매매 못했고 그 시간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그 퍼스텍, 퍼스텍 손절했죠. 퍼스텍. 이거 손절하고 나니까 아주 속이 다 후련하네요. 이제 우리 원더님들하고 같은 이 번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즐겁고, 저는 여기서 이제 샀는데 이게 이백사십 선을 제 매물소화를 전 잘했다고 판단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바로 날아갈 수도 있겠다 보고 한 건데 아쉽지만 흑삼병이 나왔어요. 흑삼병 뒤에 이제 양봉도 잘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일단 어찌됐든 저는 이 번 매매를 계속 하겠다. 그리고 그저께부터 저는 언제든지 손절하겠다 이거. 그리고 이 번 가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느끼시기에는 아, 원더와 함께 하니까 손절의 패러다임이 바뀌는구나. 옛날에 손절은 정말 무섭고 두렵고 하기 싫고 미루고 막 그랬던 건데, 원더도 이때 손절했으면은 그 어저께 그저께 두 종목씩 밴드 매매했던 거, 오늘 또 좋은 센터링 종목들 이것만 매매했어도 이거 손실금 충분히 커버하고 남았겠다. 누가 보셔도 그런 생각이 드시죠. 저도 아쉽죠. 이거 손절 미뤘던 거 아쉽고, 근데 아쉬워하지 말자는 거죠. 왜? 퍼스텍. 제가 이번 주 삼 주차 때 급등주 강의 때 말씀드렸죠. 제가 이때 갈 거라고 보고 이 종목을 봤는데, 어떤 종목을 봤는데, 근데 그, 그때 급등 안 하고 한 번 더 눌러주고 그 다음번에 이 매수 단가 제가 보는 맥점에 왔다. 그때는 구십오 퍼센트 급등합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기간이 이 주가 될지 삼 주가 될지 저는 몰라요. 그래서 이, 이번 주 일요일에 급등주는 크게 두 가지 패턴이 있다 말씀드렸죠. 일 장이 있고 일 단이 있, 있습니다. 이 첫 번째 급등주는. 두 번째 급등주도 일 장이 있고 일 단이 있습니다. 이 일 단, 일 번의 일 단이 뭐였어요? 이거 캔들의 마음. 그래 결심해서 다음 주 수요일날 갈래. 그래 결심해서 다음 달 둘째 주 목요일날 갈래. 이 단점. 그래서 이 단점을 나중에 이 기간 동안 저희는 이 번 매매로 열심히 벌고, 그 다음에 제가 다음에 여기 또 왔다 하면 저 여기 또 한 번 들어갈 거예요. 복수전. 복수전. 그러면 그동안에 만약에 이 번 매매로 수익금이 더 많이 쌓였다. 그러면은 지금 몰빵, 여기서 몰빵했던 금액보다 이때 몰빵할 때 금액이 더 커질 거 아니에요? 근데 봐보세요. 여기서 이제 들어가면 거의 수익 내고 나옵니다. 제 경험상. 어, 그러니까 저는 이거 아쉽지가 않다. 속이 후련하다. 오히려.
그리고 이제 원더님들하고 같이 이 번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제가 이 번 매매 저 오늘 요렇게 buy, 여기서 sell, buy, sell 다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같은 공부, 그리고 익절이 돼도 같은 기쁨, 손절이 돼도 같이 아쉬움, 다음을 기약하는, 어, 그런 그 희노애락을 같이 할 수 있다. 이제 우리는 그거죠. 그래서 저는 속이 시원하다는 거고, 어저께 마이너스 육만 원 나온 거는 그 신용 담보금이 백사십 퍼센트가 맞춰져야 돼요. 담보 비율이. 근데 여기서 몇만 원 부족하다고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판 거예요. 어. 어제 혼자 저, 저 혼자 이만큼 판 거 아니고, 보시면 이십이일 날은 요만큼밖에 안 팔았어요. 그 담보 비율 맞추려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다 판 거죠. 마이너스 백구십만 원. 그 저는 이렇게 솔직하게 다 오픈하고 합니다. 몰빵하고 손실 나도 다 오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팔자마자 휴스틸로 갔다. 휴스틸. 아침 이십 분 만에, 이십 분 만에 이거 저점 나온 듯 합니다. 쭉 넘어가면 조회. 저점이 나왔으니 어떻게 해요? 몰빵 해야죠, 몰빵. 몰빵. 여기 파는 게 한 사십만 원 수익, 요거 사십만 원 수익. 그 다음에 자, 이걸 왜 꺼내드렸냐면, 자, 여기 보시면요, 우측으로 쭉 가시면 원주문, 원주문이라는 거에 숫자 여섯 개가 이게 적힌 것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접수는 됐는데 매수가 안 된 거예요. 매수 쪽 접수는 됐는데 에브리봇 열 시 이십오 분에 주문을, 몰빵 주문을 넣었는데 열 시 이십오 분 여기서, 여기서 몰빵 주문 넣었는데 그냥 가버리더라고, 그냥. 근데 이 몰빵 매매는 절대 위로 간다고 위로 사면 메리트가 없어요. 우리는 길목을 지키고 밑에서 사야 돼, 최대한. 밴드 중심 혹은 하단 혹은 뭐 위에서 갭상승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밴드를 임의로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밴드 하단으로 보고 어찌됐든 요쪽에서 사야 된다. 어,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는 거는 주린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넣는데 또 그냥 가고 횡보하다가 연두신호 나고 마침내 칠 퍼센트 급등. 이거 안 잡혀가지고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에이치피 있을 거예요. 에이치피. 자, 이것도 열한 시 십구 분. 여러분 이거 마지막 불기둥 이거 안 간 거 이거 하나입니다. 지금 시세 안 나온 거. 열한 시 십구 분. 언제입니까요? 일 퍼센트 올랐을 때. 이때 몰빵을 넣었는데 안 잡혔어요. 얼마나 아쉽습니까 이거. 어? 십 퍼센트 급등했는데 십 퍼센트. 이런 거 하나 잡아도 그냥 오늘 퍼스텍 손절한 거를 한 방에 그냥 커버친다. 한 방에. 한 방에. 그 마지막 이제 그 들고 있는 종목 그것까지 이제 들고 있으니까 그거는 내일 또 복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찌됐든 저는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즐겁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오늘 매수가 됐으면 딱 눌렀을 때, 어, 여기서 매수 여러분들에게 같이 센터링 올려드렸잖아요, 이거. 그래서 수익 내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신 분도 계실 거고, 그래서 이거는 좀 아쉽게 됐다라는 거죠.
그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손절은 누구나 하기 싫어요. 손실을 확정 짓는 건 누구나 하기 싫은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저와 함께 하시는 이상 이 패러다임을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손절이라는 이 시각 자체를 좀 바꾸셨으면 좋겠다. 제가 그저께 두 종목, 어제 두 종목, 오늘 세 종목, 이런 종목만 이렇게 빨리 손절했으면 이런 걸로 수익 충분히 커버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어 이거를 잘못 산 건 제 잘못이고 퍼스텍. 근데 분명히 다음에 급등의 기회를 한다면, 급등의 길로 간다면 무조건 우리의 매수 단가를 스쳐 지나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점상한가 출발이 아닌 이상 그때를 길목 잡아서 제가 복수전을 반드시 하겠다라는 거죠. 제 종목은 시간의 차이일 뿐 결국 가긴 가거든요. 저 이거 막 그 어이없는 매매 했었다 이때. 그래서 삼월 목표가 큰 실수 안 하는 거다. 근데 결국은 어떻습니까? 여기까지 신고가 가죠 결국. 뭐 어저께 센터링 해드렸던 에스피지, 응? 이거 어저께 음봉일 때, 어, 지금 이런 거 지금 뭐 일 퍼센트 물렸다고 걱정할 때가 아닌데 큰 그림상 어떻습니까? 이렇게 가죠. 자, 모델 솔루션. 여러분들께서 이 시월에 공모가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게 이 시월에 청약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 가격대는 여기서 지금 물린 사람들밖에 없거든요. 이 밑에서는 이 가격에 살 수가 없으니까 이 밑에서는 다 수익권이잖아요. 그러면 시장의 참여자의 심리를 한번 엿, 엿보셔라. 여기서는 지금 올라갔을 것 같으니까 다 매수 심리가 지금 작동하고 있고, 여기에서 지금 청약받은 사람들은 야, 내가 반년 동안 지금 이거 일 퍼센트 먹으려고 내가 이거 지금 버틴 줄 알아? 로봇이랑 지피티랑 이게 날아가는 건 내가 하나도 수익 못 냈는데 안 팔아? 그러면 매도하겠다는 사람들은 줄어들고 매수하겠다는 사람들은 많고, 그럼 당연히 주가 올라가는 거죠. 그런 설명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러니까 결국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이런 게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태경 비케이가 오늘 상한가 갔는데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 요 삼월 첫째 주에 가입하신 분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뭐냐면 육천이백오십 원 오길 다 같이 손 모아 기도합시다. 저는 교회도 안 다니는데 기도하세요. 제가 이걸 얼마나 좋으면 육천이백오십 원 안 하고 육천삼백십 원까지 오고 말았어요. 육천삼백십 원. 아까, 아깝게도 이거. 그러니까 제가 좋게 보는 종목들은 이렇게 간다는 거고, 이번 주 삼 주차 강의를 들으신 분들 일 번 패턴 급등주는 크게 두 개, 두 개밖에 없다. 일 번에 일 장, 일 번에 일 단이 있고 이 번에 일 장, 이 번에 이 단이 있다. 이거의 이 번은 다른 거예요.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에 이 번을 말하는 거예요. 저희 몰빵밴드의 이 번이 아니라. 근데 이 두 번째 경우에 어? 일 장이 있다. 일 장, 일 장, 일 장. 상한가.
퍼스텍 일 단이 있다. 일 단, 일 번 패턴 단. 이 일 단에다가 제가 몰빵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이게 만약 운이 좋았으면 일 장으로 가가지고 저점 매수돼서 뭐 이십 퍼센트 급등했으면은 계좌 폭등한 거죠, 여러분들하고. 근데 일 단에다 몰빵한 거는 저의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몰빵까지는 하면 안 됐었다, 비중을. 어, 삼 호화 갔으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몰빵이었기 때문에 어찌됐든 기회비용상 저는 기회비용 이틀간, 오늘까지 삼 일간의 기회비용을 지불했다. 이백만 원을. 이거는 충분히 며칠 내로 다 복구할 수 있다, 저는. 그리고 오늘도 밴드 매매가 너무 사랑스럽다 이런 거 막 엄청나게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십팔 년 동안 이 이 번 매매의 단점을 못 찾았다고요. 단점을. 진짜 단점을. 여러분들도 못 찾으실 거예요. 제가 십팔 년 동안 못 찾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단점을 찾으시겠어요? 정말로 해보십시오. 해보시면 되실 거고, 이제 저는 아주 즐겁다는 거죠. 혹을 뗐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손절을 되게 잘해요. 손절을 되게 빨리 잘하는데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가다 보면 기동력이라는 게 좀 아무래도 혼자 매매할 때보다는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연말까지 하려고, 음, 최대한 최대 다수의 최대 수익을 추구하면서 갈 거니까, 어, 이렇게 내일부터 이제 또 이 번 매매 또 가동하면 buy, sell, buy, sell 느끼는 거죠. 같이 공감대를. 어, 원더님 저도 여기서 팔았는데 원더님 똑같네요. 어, 저도 여기서 샀는데 와, 이런 거. 어, 손실 나면 때로는 손실 날 수 있죠. 어, 인정해주고 인정해주고 승률이 좋다. 승률이 좋고 손익비가 좋다. 이걸 믿고 가면 트레이더 차트는 계속 우상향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복귀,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손절, 오늘의 교훈, 손절은 아까운 게 아니고 두려운 게 아니다. 그리고 하나 더 꿀팁을 말씀드리면 물려도 불기둥에 물려라. 크게 안 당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